삼거리는 청주에서 충주 쪽으로 소통 원활하고요. 국도 23선 공주 정안교차로 역시 천안과 공주 양방향으로 막힘없이 이동합니다. 4호선 영동 부용 사거리는 옥천에서 김천 방면으로 여유.
별거 다 산지.
맛있겠다.
자,
계란 들었네?
네, 어머니 드세요. 아니, 할머니 드세요.
이제 먹어요.
이거 살려면.
사러 가야지.
응?
사러 가야지.
이제 대구.
어머니 다시 설명해 주세요.
이거를 푹 담궈놔갖고 빨래판에 팍팍 빨아가지고 몇 번을 빨아 흥기고 흥기고 몇 번을 흥기고서는 이렇게 뒀다가 이렇게 쳐는 거지.
네.
아이고.
이게 첫 과정이야. 이거 안 쳐내야지.
아니, 물 붓는 거 안 치는 거 보라고 내가 안 했어.
네.
네가 들어, 들어.
네, 이렇게
얘가 들게 내도 들어.
아, 들어가서?
응.
응.
껍데기 누가 생각해?
샀지, 남당리에서 몇 년 전에.
이게 한 4년
몇 년 사갖고 항상 옥상에 있었어 이게.
바탕에다가 항아리 속에다 막 놔두면 바삭바삭 과자 같아.
바꿔다 말로.
어.
그럼 불렸다가 막 팍팍 빠는 거야 빨래판에다가.
그럼 그냥 바삭바삭할 때도 먹을 수 있어요?
빨, 한 번 담가놨다가 하루 빨아서 또 담가놓고, 횡겨서 또 담가놓고, 또 그 이튿날 또 빨았다, 다 담가놨다 또 빨고, 이게 네 번 빨았어, 네 번.
응. 응. 응.
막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달아야 이게
너무 설명을 잘해주시는.
응.
이 달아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또 헹기고, 이렇게 헹겨서 이름 또 집어. 또, 이름 또 빨래판에다 이렇게, 이렇게.
그냥 한마디로 빨래 빨듯이 빤다 이 소리.
예, 아니, 빨래 막 이름 잡고서 막 문질러, 그냥. 그냥 뒤집어갖고, 그냥. 그래갖고서 또 이렇게 이제 물에다 또 흔들어갖고 이름 또 집어. 그래서 한 너다섯 번 해요. 그래갖고 이제 신겨서 또 짜고서 이제 다 이제 하면은 또 물 다시 부어서 담가놨다가 그 이튿날 또 부르면 자꾸 이게 뭐야, 이게 비누리 벗어지니까.
응, 빨리 안 주시오.
아니야, 가만 그거. 물 더 부어야.
아, 물 더.
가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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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.
응? 이걸로 하는 거야.
물 자꾸 부어야. 여기 하나 차게 부여한다고. 이제 가야지.
됐어.
냄비 좀 사줘야겠다 이거.
어.
고기.
야, 냄비 잔뜩 있는데 안 써.
바로 주문해, 여보.
개밥그릇 같은 거 쓰고 있어.
안 써서 그래. 그게 한 40년 된 거야.
개밥그릇 같은 거 쓰고 있어.
몰라, 이게 이제 민박 받을 때 이거.
40년 된 거야, 그게.
냄비 좀 사주자.
민박 받을 때.
가벼운 걸로.
한거 뚜껑 있었어. 다 있다고.
뚜껑 있었대. <laughs> 뚜껑 있었대.
야, 여기 냄비가 참 있는데도 안 쓴다. 이렇게. 있는데도 안 써. 내가 쓰잖아? 그 다음 와보면 다 여기가 들어가 있어.
예? 야, 이 손 잠가봐. 이렇게냐, 이렇게.
응, 응.
그냥 다 뒤적뒤적 해갖고.
알았어. 돼지 크구만.
목 하는 거 가르쳐주세요.
지금 이제 끓일 동안은 소장 닫어.
또 이래.
응.
지금 이렇게 상태로 놔두면은 한참 끓으니까, 이제 끓여서 올라오면은,
한 젓갈. 그때 열어놓는다 이 소리지.
네? 올라오면 이제 자꾸 털서 이제 볶으면 돼. 이따 걷어내는 것 봐.
됐어요.
먹어, 먹어. 아이고.
물 못 먹어서 계속 야옹거린 것 같았어.
아, 진짜? 안 컸어, 얘는 또.
차에 뭐 먹을 거 있나?
없어.
소세지 같은 거 없어?
없어.
밥 먹는데 이렇게 다 쳐다봐, 그러면.
내가 밥 주면서 거의 못난 놈 뺏어서 놔두고 놔두고 짐에 걸린다고. 그러면 그냥 어떤 때는 가만히 이렇게 <laughs> 이거 희저주고 가려주고.
일로 와. 뭐해?
줘야 되고.
이거 가위로 안 잘라도 돼요?
응?
가위로 안 잘라도 돼요?
녹아?
이거?
네.
녹지.
녹는다고요?
그럼.
이게 다 녹아.
녹아서 없어.
아, 우와.
녹아가지고 건더기가 없어져 버려.
이제 먹어갖고 이제 가시가 먼저 건져도 조금 남으면 건져갖고 또 더럽게 익혀다 쏙 쏟고.
어,
응, 건더기가 없어져 버려. 녹아가지고.
건져 이게 없어져.
오. 아, 그러면 여기서,
응, 거기서 뭐 깜짝이야. 이거 네 거 아니냐?
아, 네.
깜짝이야. 뭐. 건더기가 녹아갖고 물로 없어져 버렸어.
아, 그래서 묵이 되는 거구나.
응.
뭐 이거 봐봐. 이게 건더기가 다 없어져가지고 뭐 해야 된다잖아.
나중에 완전히.
그치.
어, 신기해.
완전히 굳어버려. 이게 잘못 보면 이거 획 들어가잖아.
네.
그래서 고정시키는 거야. 그리고 나중에 빼면 돼.
두 개 더 할까요?
응. 해놨다가.
제가 같이 걷어낼게요. 이걸로 걷어내면 되죠?
응.
제가 걷어낼게요, 할머니.
할머니 걷어내. 나도 안 걷어냈어. 못 걷어낸다, 이거.
아, 그래요?
이상하게. 내가 할게 하고 할머니 저 뺏어버렸어.
<laughs> 할머니만 할 수 있는가 봐요.
내가 못 믿어온가 봐.
걔도 갖다 놓고 좀 미안해.
화장 써도 돼? 화장 써도 돼?